네, 다음 주제요. 몇 개 해요?
많이 하자, 많이. 많이.
네, 재밌어요? 네. 아이고.
아이고야.
네, 해볼게요.
네.
아, 이건 너무 쉬운데.
천천히 그려라, 집에 안 가게.
우리 고무세요?
정답! 정답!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 그거 아니에요? 정답! 저 퀴즈 잘해요.
잠깐만, 이거는 맞추면은 불러줘야 돼요.
이거 하라고요?
이게 저기 오른쪽 뒤에 그 난간에 앉아 계신 그 지금 오른쪽 왼쪽 보고 계신 그 파란색 니트 입으신, 네네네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맞아! 정답! 정답, 정답! 한 번 더 불러줄래요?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정답! 한 번 더 해달래요. 한 번 더 해달래요. 시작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아유, 고마워요. 이게 뭐라고 참. 네. 세 문제가 다래요.